안녕하십니까? 코비 프로젝트로 캡스톤 디자인 제출하는 404팀입니다. 본 프로젝트에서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코딩을 하면서 배울 수 있는 실시간 코딩 대결 플랫폼을 만들어 보고자 했습니다. 목차는 슬라이드와 같습니다. 제작 동기, 프로젝트 목적, 서비스 비교, 개발 환경, 서비스 특징, 주요 화면 소개 및 시연입니다. 저희 팀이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기존의 코딩 교육 플랫폼들이 타인과 소통할 기회가 부족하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사용자들이 자신의 실력 수준을 상대적으로 파악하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 프로젝트는 세 가지 목표를 세웠습니다. 첫째, 경쟁 요소로 학습의 지루함을 줄이는 것. 둘째, 실시간 대결을 통한 실전 경험 제공. 셋째, 즉각적인 피드백을 통한 교류와 성장 지원입니다. 현존하는 코딩 플랫폼들과 코비의 차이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플랫폼들은 개인 학습 중심의 문제풀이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비슷한 수준의 사용자들과 교류하거나 비교해볼 기회가 부족합니다. 반면 코비는 경쟁 요소와 실시간 채팅 기능을 통해 사용자들끼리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본 프로젝트의 개발 환경입니다. Frontend는 React, backend는 Spring Boot를 사용했으며 채점 서버 운영과 서비스 배포는 AWS 기반으로 구성했습니다. WebSocket을 통해 사용자 간 실시간 대결과 통신 기능을 구현했으며 AWS 기반으로 serverless 채점 서버를 구성해 확장성과 유지보수성을 높였습니다. 현재 시스템은 Nginx, Tomcat, 그리고 AWS RDS를 조합해 운영 서버를 구성했습니다. 또한 채점 서버는 AWS Lambda, SQS, S3를 사용해 구축했습니다. 다음은 주요 화면 소개입니다. 현재 화면은 페이지의 메인 화면으로 사용자가 로그인한 뒤 가장 먼저 보게 되는 페이지입니다. 상단의 탭을 통해 다른 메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Room list 화면에서는 실시간으로 대결방의 목록과 상태를 가져와 표시합니다. 사용자는 이 화면에서 방 생성 기능을 통해 세부 설정을 조정하고 원하는 대결방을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랭킹 화면은 전체 사용자들의 순위를 제공해 사용자들이 경쟁심을 느끼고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전적 화면에서는 접속 중인 사용자의 정보와 전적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실제 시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